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루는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갈릴레아와 유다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 교사들도 앉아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힘으로 병을 고쳐주기도 하셨다. 그때의 남자 몇이 중풍에 걸린 어떤 사람을 평상에 누인 채 들고 와서 예수님 앞으로 들여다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군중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일 길이 없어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누인 그 환자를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의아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였다. 저 사람은 누구인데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가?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중풍에 걸린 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그는 그들 앞에서 즉시 일어나 자기가 누워있던 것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두려움에 차서 우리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원래 오늘 대림 2주간 월요일인데 또 12월 7일 성 암브로시오 주교 학자 기념일을 또 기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대림 2주일 우리 교회에서 선포했던 그 복음의 말씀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이사야서의 그 예언대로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시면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면서 그 세례를 베푸는 그 장면을 우리는 또 어제 대림 2주일 날 복음의 말씀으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서 35장의 그 말씀을 통해서 이 대림 시기는 어쩌면 우리가 이 감정이 있는데 이 감정의 여러 가지 또 감정의 유형들 중에 기쁨, 또 우리가 슬픔, 이 대림 시기는 어쩌면 이 기쁨과 슬픔에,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기쁘다 슬프다 이것은 어떤 감정의 차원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차원의 우리는 이 대림 시기에 기쁨과 슬픔을 또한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감정 차원에서는 조금 이렇게 어울리지 못하고 반의적인 그런 감정의 그를 이룰 때 기쁘다 슬프다 그러는데, 영적인 차원에서는 기쁘다 슬프다는 것이 어떤 감정의 차원에서 느끼는 그런 차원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육적으로 내가 어떤 좋은 일이 생기고 그래서 기뻐할 때 오히려 영혼은 슬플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반해서 암울하고 그 자신에게는 세속적인 견지에서 본다면 슬픈 일인데 자신에게 또 감정은 슬픔을 느끼는데 또 오히려 내 영적인 차원에서는 기쁨이 샘솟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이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우리는 어우러져야지 이 대림 시기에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시기에 맞갖는 은총을 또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전자의 어떤 기쁨의 그 영적인 차원은 우리가 현실이 힘들고 특별히 지금 우리가 올해 너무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 대림 시기를 지내는데 어떤 기쁨을 어떻게 느끼는가? 그러나 이 기쁨은 이 현세의 기쁨이 아니라 도래할 기쁨, 우리가 맞이할 그 궁극적인 그 기쁨, 그것을 희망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슬픔은 결국 내가 현세적으로 어떤 힘든 일도 있지만은 진정으로 우리가 슬퍼해야 될 것은 내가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맞이하는데 준비하고 또 내가 깨어 지내는 데 있어서 그분을 맞이하기에 마땅치 못한 나의 현실의 그 모습을 보고 슬퍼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쁨과 슬픔의 이 양가적인 이 영적인 차원을 우리는 또 회개의 삶을 통해서 제대로 방향지어서 우리가 맞이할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 은총을 구해야 될 때가 바로 이 대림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이사야서 35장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희망의 여러 가지 그 말씀들을 들으면서 우리는 기쁘지만 또 한편으로 내가 이러한 기쁨 속에서 그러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자인가. 오늘 이사야서 35장 8절에 보면은 그곳에 큰 길이 생겨 거룩한 길이라 불리리니 부정한 자는 그곳을 지나지 못하리라. 그분께서 그들을 위해 앞장서 가시니 바보들도 길을 잃지 않으리라. 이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요즘 그래요. 운전하면서 이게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그냥 내비게이션이 또 어디 가라면은 또 핸들 잡고 그냥 어떻게 그렇게 순하게 그 소리대로 그냥 따라서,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옛날처럼 아 저쪽으로 가다가 어떤 건물이 있고 또 어디 하면은 어떻게 터널하고 이런 것을 그냥 안 하고 그냥 내비에서 시키는 대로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요즘에는 실시간으로 해가 가장 빠른 길 이런 것들도 다 알려주잖아요, 그죠? 근데 어제 우리가 대림 2주일 그 세례자 요한이 그 이사야서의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했던 그 주님의 길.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 즈음에 바로 잉태 때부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이 세례자 요한은 이미 선택을 받았죠. 그리고 그 태중에서 태중에 있는 또 예수님과의 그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 어머니들의 만남을 통해서 그 태 속에 있는 그 생명체들끼리 만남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에 바로 그 세례자 요한은 우리가 반년 정도 빨리 이 세상의 생명을 또 잉태되어서 태어난 그 세례자 요한이 또 예수님의 공생애를 또 준비하는 선구자로서의 그 소명을 다하고죠. 그래서 그 세례자 요한이 이사야서에서 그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한 그 세례자 요한의 그 시기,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에 바로 이사야서의 그 예언의 말씀은 세례자 요한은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그들에게 이제 주님의 그 때가 다가왔음을, 그 때를 맞이하기 위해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고 한 바로 세례자 요한이 그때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그 한계였어요. 그러나 우리는 바로 이사야서의 그 예언의 말씀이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또 이루어졌기도 했지만 그 말씀은 계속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라는 말이. 그러면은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는 것이 어제 우리가 그 대림 2주일에 그 말씀을 듣고 우리도 세례자 요한처럼 주님의 길을 닦아야 되는가? 바로 예수님이 공생애를 통해서 또 당신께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고 우리는 지금 이 성령의 그 시대를 살면서 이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라는 것이 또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삶으로 실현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그 <clears throat> 중독자들 그 사목을 할 때 한 사람이 알코올에 이제 오랜 세월 동안 하다 보니까 중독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는 이제 술을 끊으려고 그래 와서 교육도 받고, 근데 이 사람이 교육을 잘 받다가 그 어느 순간에 이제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감이라는 게 있어요. 또 재발한 거죠.
한순간에 이제 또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얼마 후에 그 사람이 와서 그래 뭐 재발하는 거야 그거야 뭐 회복하는데 필수적이라기보다도 누구나 또 경험하는 그 과정이고, 그래서 와서 이제 좀 한참 지나고 나서 다시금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왜 그때 또 재발이 됐느냐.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단주를 하고 이제 새롭게 이제 회복의 삶을 사는데 걸림돌이 되었던 게, 자신이 이제 퇴근을 하면은 이제 그 지하철에서 내려서 이제 올라와서 자기 집까지 가는 그 코스가 가는 그 길목이 다 술집이래. 그래서 술 안 마셔야지 하는데 또, 아, 저기 가서 한 잔만 해야지. 근데 마지막에 가보면은 새벽녘 좀 해가 완전 고주망태 돼가지고 그래. 그래서 자기가 단주를 시작하면서 이제는 이 길로 안 가리라. 그래서 이 길로 안 가면은 삥 돌아서 가야 되는데, 그러게 되면 한참 먼 거리라도 내가 이제 술을 끊고 이제 회복의 삶을 살려면 이런 정도야 감내해야 되지 않느냐 해가지고 그렇게 잘 다녔어요. 그리고 술도 안 마시고. 그러다가 어느 날 비가 많이 내렸는데 자기가 아침에 나갈 때 우산을 안 들고 나왔는데 하필이면 그 퇴근 때에 그 지하철에 나오는데 비가 막 억수같이 내리더래. 그래서 그때는 비를 피해서 가장 빠른 길로 빨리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 길로 또 빨리 달렸는데 깨어나 보니까 술에 뭐 고주망태가 또 어디 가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그 길로 안 가려고 했는데 그날은 어쩔 수 없이 비가 왔기 때문에 그 길로 갔는데 또 재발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영적인 차원에서도 보면 우리가 마음을 개심해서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 그러는데 또 어느새 우리도 모르게 옛날에 자신의 패턴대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그 중독자가 회복하려고 하는 그 마음은 굴뚝 같지만 어떤 회복의 길은 멀기도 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차원에서도 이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이것이 우리가 지금 2000년 전에 세례자 요한이 했던 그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했던 그 차원을 우리는 또 어떻게 이루어 가야 되겠는가. 근데 오늘 이사야서에서도 그 35장 그 8절에 그곳에 큰 길이 생겨 거룩한 길이라 부를 일이니. 그 길은 뭐라는 거예요? 거룩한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다리는 그 예수님의 오실 때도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이 있겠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마중 나갈 때도 그 길을 알아야지 그분을 맞이할 거 아니에요. 오소서 주 예수님 하면서 어디로 오는지도 모르고 그냥 오소서 주 예수님 하면 정작 오더라도 어디 맞이할 그 장소를 모르지 않습니까? 거룩하신 분이 오시는 길은 거룩한 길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들도 그 거룩한 길로 나아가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정표가 있어가지고 거룩한 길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세례자 요한의 그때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의 주님의 길은 차원이 계속 이렇게 진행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9장을 보면은 바로 그 사울이 이제 다마스쿠스로 가서 그 회심하는 때를 담고 있는 그 사도행전 9장의 그 첫 부분을 보면은 이 사울이 이제 뭡니까? 대사제의 그 권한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커스로 가는데 누구를 포박해서 잡으려고? 그 전에 그 번역, 공동번역에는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라고 했는데 그것을 이번에 그 새 번역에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찾은 이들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새로운 길을 찾은 이들. 여러분들 조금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근데 그들은 성령을 받고 바로 그 예수님의 그 영이 그들 안에 머무르면서 이때까지 내가 살아왔던 그 길은 바깥에 놓여 있어 있는, 내가 나아가는 길이 이렇게 닦아져 있는 그것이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성령을 받고 나니까 이 길은 바깥에 있는 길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내가 구원의 길로 나아간다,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간다는 것은 이미 열려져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열려져 있느냐? 내 안에 누가 계셔요? 예수님이 바로 그 최후의 만찬 때 그 제자들에게 그랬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어요. 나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시라면 바로 그 길 자체이신 분이 내 안에 계시다면 이제는 내가 어딜 방향을 잡고 어디로 가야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몸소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제가 어떤 때 우리 신자들한테 이야기할 때 그것을 어떻게, 그래서 제가 그런 비유를 들어요. 우리가 자기 길을 갈 때는 내비도 켜고 보면은, 그래서 운전할 때 보면 운전석에 내가 앉아 있다면 이 주님의 길로 간다는 것은 바로 그 운전석에 예수님이 앉고 난 비수석에 앉을 뿐이에요. 근데 내게 익숙한 길은 내가 운전하고 갈 때는 그 길이 익숙한 길을 알고 있죠. 아, 그 길을 가려면 아, 어디 어디 어디로 해서 가면 된다고. 근데 주님이 운전하시면은 내가 평상시에 가던 길로 안 가. 그러면은 아, 예수님, 아, 저쪽으로 가야지. 그러면 예수님 가만히 있어보라고. 예수님은 모든 것 길이 아시니까 어떻게 어떻게 가면 더 빨리 가는 거야. 역시 예수님이 내비게이션이네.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에 중풍병자가 중풍병에서 그 들것에서 친구들에 의해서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께서 사람아, 너의 죄는 용서받았다 그래요. 그걸 보고 사람들이 의아해하죠. 왜? 죄를 용서하는 건 하나님밖에 하나님의 그 권한인데 이 사람이 뭔데 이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하느냐. 근데 예수님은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쉬우나. 우리에게서는 건져받을 수 없는 선택의 여지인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드님이시니까 너의 죄는 용서받았다. 이게 더 쉽죠. 쉽다는 표현이 그런데 당신이 바로 그 권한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아, 그 중풍병자가 치유받은 그 사건이라고 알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 사람은 이 육신적인 병을 나음 이전에 그 존재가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왜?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어떤 병, 저도 그 전에 어떤 치유에 대한 여러 가지 임상적인 경험을 해보면 많은 이들이 육적으로 어떤 병이 드러나는 것은 영적인 차원에서 병이 두려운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는 이걸 가지고 육적인 차원에서 자꾸 낫게 해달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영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셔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육적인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 것은 먼저 영적인 차원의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계속 개선될 때 저절로 육신의 그 병도 낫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중풍병자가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그랬죠. 그럴 때 이 사람은 예수님의 그 자비의 권능이 그에게 미치고 그는 육적인 병까지 나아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집으로 가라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도 한번 이거는 상상을 우리가 동원해서 그가 그 전에 중풍병이 걸리기 전에 온전한 그 육신으로 걸어다녔던 그 길하고 또 자기가 걸어가고 싶어도 중풍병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하고 지금 죄를 용서받고 자비를 입고 나서 그가 다시 일어나서 걷는 길은 어떻게 보면 집으로 가는 길은 똑같은 길이에요. 그러나 그 존재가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같은 길을 갈지라도 내 존재가 하나님의 자비를 입고 변화가 일어나면은 그 길이 바로 무슨 길이에요? 거룩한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하나님께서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 기쁨과 더불어서 우리는 슬픔을 느끼게 된다고 그랬죠. 우리도 또 다른 중풍병자예요. 내가 분명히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리라 하는데 어느새 보면은 나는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것은 결국 뭐예요? 우리는 영적인 중풍병자이죠. 하고 싶어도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대림 시기에 하나님 뭐예요? 이 중풍병자의 죄를 용서하시고 육신을 온전케 하셨듯이 바로 너희들도 나에게 와서 자비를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이 대림 시기에 그냥 주어지는 이 말 텍스트 가지고 그냥 그것이 아니라 오늘은 이 말씀을 너희들 가운데 이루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암브로시오 주교학자도 어떻게 보면은 저도 아우스틴이지만 아우스티노 성인을 회심케 했던 그 장본인이 이 암브로시오 성인이잖아요.
그의 그 탁월한 강론과 그 삶의 덕행이라는 것이 자기가 그렇게 살려고 해서 된 것이 아니라 그 성인 역시 거룩한 길을 찾았던 거예요. 그 거룩한 길을 내가 걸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몸소 착한 목자로서 그를 이끌어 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이 세상에 내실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탤런트와 또 역할도 그 영께서 이끌어 가시는데 순응함으로써 그의 입을 통해서 탁월한 강론을 하게 하시고 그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 진면목을 드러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인은 바로 주님의 길을 닦은 이들이죠. 거룩한 길로 나아간 이들입니다. 우리들도 오늘 2000년 전 그 중풍병자가 그 외적인 그 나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이 그 존재됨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는 다시금 깨달으면서 이 미사를 드리는 우리들에게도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파스카 신비가 내가 옛 악습, 나의 그 패턴, 거기서 다시금 일어나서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회개의 은총을 구하도록 합시다.